할까요?
네.
원래는 진짜 제가 작곡을 해서 하고 싶었지만 시간이 정말 허락하지 않았어요. 진짜 작곡도 하고 노래도 만들어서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요. 미안하고 대신에 내가 정말 좋아하는 그 곡을 선물로 불러드리겠습니다. 이건 당신께 선물 드린 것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이기도 합니다. <laughs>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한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하리. 약속하신 축복에 말씀 굳게 믿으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. 우리 함께 섬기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. 거친 세파가 몰아칠 때 세상 사람들 모두 알게 되리. 믿음 위에 선 우리 가정. 우리의 가정은 생명으로 충만하리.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사랑은 희생하며 섬기는 것 주가 보이신 대로 우리 함께 섬기며 주님 모습 닮아가리. 주님께까지 자라가리. 생명의 빛을 세상에 전하리. 믿음 위에 선 우리 가정. 우리 함께 섬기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. 거친 세파도 두렵지 않네. 세상 사람들 모두 알게 되리. 믿음 위에 선 우리 가정.
김현태 신랑님의 특송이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